요정들의 굴뚝을 찾아서.
음, 어? 저기 저기 저게 뭐야?
어, 왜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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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
얘들아!
난 정말 추우가 싫다 싫어.
모두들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아, 너무 아파.
주는 덜렁이.
하여간 추 너 때문에 우리들만 고생이잖아. 정말 피곤하다 피곤해. 안 그래 페미? 어잉?
어?
왜 그래?
왜 그래? 너무 아름다워.
우와, 물웅덩이가 진짜 많다.
우와.
여기가 도대체 어디지? 음, 음, 수많은 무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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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릉 찾았다! 오, 아주 흥미로운걸. 얘들아, 여긴 바로 터키의 파묵칼레라는 곳이야. 저 웅덩이는 오랜 세월 석회암이 녹아서 생겨난 거래.
그나저나 여기가 그린 씨앗이 있는 곳이 맞아?
잠깐 확인해보자.
응?
눈부셔, 눈부셔.
안 되겠는데 웅덩이가 너무 많아. 빗줄기가 사방으로 반사되고 있어.
어떡하지? 어? 잠깐만, 얘들아. 너희들 이 소리 들려?
어, 소리?
어.
어, 어.
어.
땅속에 사는 작은 친구들이 나한테 이야기하고 있어. 그날 그린잇에서 그린 씨앗들이 흩어지던 날 그린 씨앗 하나가 별똥별처럼 떨어진 적은 있었지만 어디 있는지 모르겠대.
그럼 그린 씨앗을 찾을 방법이 없는 거야?
음.
음. 대신 요정들의 굴뚝을 찾아가서 요정들에게 소원을 빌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는데.
요정들의 굴뚝?
요정들의 굴뚝?
음, 요정들의 굴뚝은 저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이래.
좋아, 요정들의 굴뚝으로 가보자. Yoohoo!
음. 어허, 그린 씨앗이 요정들의 굴뚝에 있다고? 응, 니들도 들었지? 응, 응. 빨리 가서 그린 씨앗을 우리가 차지하고 우리를 기다리는 따뜻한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자!
우리를 기다리는 따뜻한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자.
예!
그런데 유후, 요정들의 굴뚝엔 아무나 들어갈 수 없대.
정말? 왜?
요정들은 자기들끼리 살고 싶어해서 아무나 가까이 가지 못하게 가는 길목 여기저기에 위험한 함정을 만들어뒀다는 거야.
그럼 큰일 났네.
난 요정들의 굴뚝이 정말 싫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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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뭐야, 시냇물이잖아.
다리도 없고.
무서워.
얘들아, 무서워할 거 하나도 없어요. 이 통나무로 다리를 만들면 되지. 야, 니들 뭐해? 빨리 도와주지 않고 뭐 하는 거야?
어?
아휴, 다 됐다. 음, 흐야차차. 음. <laughs> 자, 가자고. 후아. <laughs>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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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laughs> 와, 시냇물이다, 시냇물.
아, 어디 보자. 누군가가 우릴 위해 통나무 다리를 만들어 놨나 봐. 밑동이 방금 전에 잘린 것 같은데?
어쨌든 무사히 건널 수 있어서 다행이야. 요정들이 만들어놨다던 함정은 아직 멀었나 봐.
자,
어차,
이제 이 절벽만 지나가면 요정들의 굴뚝이다. 후딱 가자고.
그래.
자, 아하이,
아, 살았다.
살았다.
나도.
가자고.
어, 모두 조심해.
어, 얘들아, 드디어 요정들의 첫 번째 함정에 도착했나 봐.
빙글빙글빙글빙글. 짜잔. <laughs> 너무너무 재밌어. <laughs> 빨리 와, 얘들아.
뭐야, 너무 시시하잖아. 이게 무슨 함정이야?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다 왔다! 다 왔다! 어? 아니 근데 저게 뭐냐?
글쎄, 뭔진 몰라도 이상하게 무서워. 무서워.
그럼 일단 후퇴다. 튀어!
Yoohoo! 얘들아, 여기가 요정들의 굴뚝인가 봐.
뭐야? 요정들이 함정을 만들어놨다고 하더니 이건 너무 싱겁잖아.
요정님! 요정님!
요정님! 요정님!
어? 요정님 목소리야.
나한테는 안 들리는데.
음... 어?
요정님께 소원을 빌러 왔어요.
어디 계세요?
페미!
아니, 도대체 무슨 소리가 들린다는 거야?
페미는 우리가 듣지 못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능력이 있잖아.
이거 페미가 걱정되기 시작하는데.
우리 페미한테 가보자. 페미!
어?
와, 눈부셔, 눈부셔. 와. 요정님, 우린 그린 씨앗을 찾으러 왔어요. 음. 아니요, 아무도 우리가 여기까지 오는데 방해하지 않았어요. 저하고 친구들 모두 아주 아주 편안하게 왔답니다. 우리들이 이 요정들의 굴뚝을 찾아온 첫 손님이래. 그래서 우리가 찾는 걸 선물로 주시겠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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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
고맙습니다. <laughs>
고마워, 페미. 이번에도 네 덕분에 씨앗을 찾게 됐어.
아니야, 유후. 난 그냥 너희들이 듣지 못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뿐인데 뭘. 우리 빨리 다음 씨앗을 찾으러 가자.
으, 그래. 우와! 다음엔 또 어떤 일들이 우릴 기다리고 있을까? 힘내자, 친구들. 유후!